반갑습니다, 구독자님. 아, 오래간만입니다. 지금 오늘은 원래 보리타작을 다 하고 요 탱크에 두 탱크 이빠이 해놨습니다. 이빠이인데 저 탱크가 저 한 탱크가 오 톤석 나가네요. 오 톤석. 탱크 두 개 십 톤입니다. 십 톤 보리가. 그래서 오늘 그 건조기, 그러니까 열을 대어 가지고 그래 가지고 이 보리 건조를 다 시켰습니다. 기름 보일러가 그죠? 기름 보일러로 떼 가지고 건조를 해 가지고 이제 이거를 톤백에 담습니다. 톤백은 여기 이제 담았는 거는 옛날에는 자루로 이래 담고 했습니다. 사십 킬로그램짜리. 그 힘이 들어 그 못해요. 그 요새는 톤백에 바로 이래 담아 가지고 차에도 톤백을 실어 보내본대요. 그리고 저 트랙터에 지그를 장치를 해 가지고 지게차처럼 딱 이 사방일에 딱 이래 지그를 만들어 가지고 걸고리를 만들어 가 딱 물건을 받게끔요. 그 여기서 이제 배수, 배출되는 데잖아요, 그죠? 그럼 배출되면 딱 한 거 되면 그래 받아내는 겁니다. 그러면 지게차가 없어도 되잖아요. 트랙터가 지게차감 겸 트랙터, 그 뭐 두 가지 일을 한 가지가 다 하지요, 그 트랙터가. 그래서 우리 집의 트랙터는 머슴 중에 상머슴입니다. 우리 집 트랙터는 굉장히 일을 많이 해요. 주인이 일을 많이 시킵니다. 그래서 오늘 톤백으로 여기 열 개를 이래 받아내는 겁니다. 일 톤, 저기 일 톤, 일 톤짜리를 열 개 받아가지고 저 이제 팔면 되지. 그러면 올해 상반기 농사는 이제 그 집안 뭐 다 돼갑니다. 이제 다 거의 돼가고 이제 후반기 농사, 모 심고 들깨 콩 심고 하는 게 이제 후반기 농사가 이제 어 유월 초부터 칠월 중순까지 이제 또 일이 되지요. 그러면 또 가을 추수가 되고 그러잖아요. 그 시골의 상반기 농사, 하반기 농사. 그 상반기는 일 모작, 하반기는 이 모작. 아, 그게 아니네, 그러니까. 그 농사 두 번 짓는 거를 이 모작, 한 번 짓는 거를 일 모작. 그래서 시골에 이래 살아도 항상 이렇게 지그를 만들어 쓴다든지 또 기계가 부사진다든지 하면 본인이 직접 고쳐야 돼요. 그 시골에도 뭐 좀 농사를 지으려고 하면 용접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절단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뭐 맥가이버가 돼야 돼. 맥가이버. 예.
뭐 곤치면 그, 그 기사가 오가 수리해 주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, 그죠? 뭐 시간은 금인데 한 시간이라도 빨리 해가 빨리 뭔가 일을 해야 되는데 기사 기다리고 뭐 이래저래 있다가는 언제 일합니까? 그래서 직접 다 곤쳐야 돼, 직접. 저는 저 나름대로 뭐 그 집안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제가 곤치가 설랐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그 전문적인 거는 기술자한테 맡겨야 되지, 그죠? 그리고 또 시골에 살면 항상 개발해야 돼, 개발. 발전하려고 해야 되고, 우리 그 아직 숙제가 많잖아, 그죠? 숙제가. 거의 뭐 회사를 다닌다, 뭐 공무원을 한다 이러면 시키는 일대로만 하면 돼요. 시키는 일만. 그, 그보다 더 잘하려고 하다 보면 잘못하면 머리 캐이잖아, 그죠? 공무원도 그 국가에서 시키는 일만 하면 돼요. 회사에 그 다이아 이렇게 갈아 입는 사람은 다이아만 갈아 입으면 돼. 그런데 시골은 안 그래. 다 할 줄 알아요. 다 할 줄 알아야 돼. 그리고 숙제가 아주 많아요. 막. 그 농사도 잘 지어야 되지만은 하늘도 도와야 되고 땅도 도와야 되고 사람도 도와야 되고, 뭐 농사 짓는 게 이게 위에 보면 아주 그 뭐 아주 이게 첨단 그러니까 일이라 그럴까? 안 그렇습니까? 우리 보편적으로 그 하루 일기만 볼 줄 알아도야 사람이 성공한다 그랬거든. 하루 일지만 그 볼 수, 일기만 볼 수 있어도. 왜? 하루 일기만 볼 수 있으면 대부자가 된답니다. 그래서 시골에 살면 하늘도 이용해야 되고 물도 이용해야 되고 공기도 이용해야 되고 뭐 전부 이용을 다 해야 되고 사용을 해야 되고 또 거기에 관한 숙제도 풀어야 돼요. 그래서 시골이 아직까지 개척할 일이 너무 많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또 시골에 살면 다 할 줄 알아야 돼요. 뭐 본인이 뭐 못하면 뭐 하루 이틀 기사 기다리다 보면 일이 안 돼요, 일이. 그래서 정말 일은 자기가 다 할 줄 알아야 돼요. 그래 뭐 저는 될 수 있으면 뭐 본인이 하려고 무척 노력하는 일이지요, 그죠? 무척 노력이야. 그러면 곤치는 것도 본인이 곤쳐야 되고, 작업도 본인이 작업을 해야 되고, 뭐 그러니까 일이 위에 보면 억수로 능률적이, 능률적으로. 능률적으로 일을 해야 그 하루 일이 또 재밌잖아요. 또 뭐, 어떨 적에는 그, 뭐 기계가 부사지가 땡볕 더위에 뭐 일 한번 해보면 참 조금은 힘들 때도 있습니다. 있지만은 그래도 그게 재미 아닌가, 그게 재미. 그리고 오늘은 톤백을 줘내고 또 요거를 이제 줘내놨다가 이제 차가 오면 또 트랙터로 이제 밖에 그냥 드러내주면 이제 크레인으로, 크레인으로 이제 이거 싣습니다. 큰 차 있지, 큰 차. 그 위에다가 크레인으로 올리고. 그래서 시골도 기계 영농을 해야 됩니다. 기계 영농 아니고 그냥 뭐 옛날처럼 농사 지어가는 시골에서 농사 못 지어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뭐 열심히 해야 되고, 뭐 또 열심히 하는 게 재미가 있습니다. 그죠? 뭐 좀 어중간하게 하면 그 좀 재미없잖아. 그죠? 열심히 땀도 한번 흘리보고 열심히 한번 하다 보면 또 그래 하루가 팽 가쁘고, 팽 가쁘고 하루가 정말 그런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행복한 겁니다. 행복한 거. 그 일이 많다는 것도 행복한 거고, 뭐 하루하루가 빨리 간다는 것도 행복한 겁니다. 이미 우리는 뭐 어느 정도 시간이 이래 정해져 있잖아요. 시간이. 야, 니는 팔십 대가 온나, 니는 구십 대가 온나, 니는 백 살 대가 온나, 니는 아직 조금 더 쓸만하긴 뭐 조금 더 일 조금 더 하고 온나. 다 사람은 내용연수가 그 사용연수가 있습니다. 그러기에 그때 그냥 열심히 하면 되지. 방법이 없습니다. 방법이. 그리고 또 뭐 열심히 하면 재밌잖아. 그죠? 재밌고 힘이 생기고. 저는 뭐 아직 저 나름대로 그래요. 뭐 병원 가는 날까지 열심히 재미있게 멋지게 뭐 그렇게 사는 게 그 최고 아니겠습니까? 최고. 뭐 정말 그 사람은 그래요. 자기 했는 데에 대한 보람을 느끼고 또 가보지 않은 길도 본인이 한번 가보려고 노력하는 그게 인생입니다. 그죠? 그 뭐 길이 다 닦이지가 있고 다 뭐 저거전 가라 하면 지겨워서 못 갈 것 같아요. 저는.
음? 저 성격은 그렇거든요. 길을 개척해 가면서 가야 재미가 있지. 길 딱 닦아놔놓고 아스팔트로 걸어가라 하면 저는 재미없어 못 가요. 저 직능풀도 있고, 어? 억새풀도 있고 이런데 헤치가면서 이렇게 가는 그 재미, 그 정말 짱 아닙니까? 인생은 그, 그렇습니다. 자기가 길로 만들어야 돼, 자기가. 그 뭐 물론 뭐 다 길은 거기서 거기잖아요. 그렇다고 뭐 특별히 뭐 길을 뭐 없는데 세리 가시밭을 가지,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죠? 원길에서 조금 더 이탈해 가지고 새로운 길 그러 가면 좋아요. 또 가다 보면 보람도 느끼고 또 쾌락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. 그래서 저는 뭐, 뭐 하여튼 그 재미로 뭐 농사 짓습니다. 뭐 내가 열심히 지나면 누가 먹어도 먹겠지. 내가 농, 농사를 열심히 지나면 누가 먹어도 먹겠지. 그 재미로 뭐 저는 농사 짓습니다. 물론 뭐 사람이 그 돈은 뭐 안 따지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것보다 내가 열심히 하면 누구라도 맛있게 열심히 먹어줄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재미가 있습니다. 오늘도 구독자님 반갑습니다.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콕 눌러주세요.